안녕하세요. 웃자TV 김종희 원장입니다. 사람은 기본적으로 사랑니를 제외하면 치아의 개수는 28개를 이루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오늘은 그것보다 더 많이 잇몸 속에 숨어있는 과잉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잉치아와 치아종은 정상적으로 맹출되는 치아 이외에 비정상적인 형태를 띠고 있고 잇몸뼈 속에 숨어있는 치아를 말합니다. 이러한 증상은 특히 유치에서 영구치로 치환되는 기간인 혼합치열기 기간에 잘 발생합니다. 첫 번째, 과잉치아 주변에 염증이 발생하게 됩니다. 잇몸 내에서 맹출되지 못한 상황으로 치아 주변의 연조직이 활성화되면서 염증을 일으키는 현상입니다. 이러한 증상은 주변의 정상치아를 흡수시키거나 녹여버려 최악에는 정상치아까지 발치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치아종은 유치가 영구치로 맹출되는 현상을 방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정상 맹출에 문제되지 않는다면 큰 문제가 없지만 치아종이 잇몸 속에 존재하면서 염증 반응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제거하는 것을 권장합니다. 과잉치로 인해 치아가 삐뚤게 맹출된 사례입니다. 엑스레이 사진과 CT를 보게 되면 잇몸 속에 숨어 정상적인 치아에 영향을 주고 있는 형상을 볼 수 있습니다. 잇몸뼈를 삭제하고 속에 있는 과잉치를 제거하게 됩니다. 엑스레이 상에서도 깔끔하게 제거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제거된 부위가 치유되는 기간을 거쳐 삐뚤어진 치열은 치아 교정을 통해 가지런하게 개선할 수 있습니다. 사람의 치아는 살아가는 데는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역할을 하는 부위로 삶을 윤택하게 해주고 영양분을 섭취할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톡톡히 해내는 기관입니다. 그렇지만 필요 이상 과하게 많다면 오히려 문제가 될 수 있는 것도 치아입니다. 28개의 치아를 건강하게 평생 사용할 수 있도록 구강 건강에 신경 쓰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이제 저는 치과에서 만나요. 여러분 바이! 안녕, 바이.